AI 출현으로 가장 큰 변화는 아무래도 생산성 향상이겠죠. 생산성 향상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질까요? 예를 들어서 엑셀 시트를 정리하는 업무가 있다고 해보죠. A씨는 그 엑셀 시트를 하루에 10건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근데 B사원은 하루에 30건을 처리할 수 있다면 A사원보다 B사원이 생산성이 높은 거죠. 그런데 C사원은 이 엑셀 시트를 처리하는 과정을 자동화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하루에 3,000건도 할 수 있겠죠. 생산성 향상이 300배 일어난 겁니다. 그런데 이 D사원은 이 엑셀 시트 자체가 필요 없도록 이 일의 프로세스를 바꾼다면 그럼 이거는 시간을 절약하는 단위가 아예 다르겠죠. 앞으로 이런 일을 아예 하지 않아도 되니까요. 수백만 시간을 절약하게 될 겁니다. 엄청난 생산성 향상이 이루어진 겁니다. 작가님은 앞으로 일을 잘하는 사람은 일을 열심히 하거나 숙련된 사람이 아니라 일을 없애는 사람이 될 거라고 말합니다. 그 일을 없애버리는 사람이 근본적으로 일을 잘하는 사람이다. 이제 인공지능이 등장하면은 단순 반복 어렵지 않다는 거죠. 인공지능이 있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만약에 그 일을 없애버리면은 그 일을 하던 사람들이 할 일이 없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는 무슨 일을 해야 한다는 거죠. 이 A사원, B사원, C사원도 그렇죠. 이 업무를 하던 사람들은 뭘 해야 될까요? 엑셀 시트를 없애버린 D사원 같은 경우는 사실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겁니다. 이 사람은 이 일을 없애고 나서 다른 부서로 가서 또 다른 일을 없앨 수 있을 겁니다. 중요한 거는 새로운 기술, 새로운 일자리, 새로운 일에 대해서 내가 수용하고 적응하고 학습하겠다는 자세가 중요한 거죠. 그저 내가 지금 하던 일을 지키겠다, 그런 마인드면은 힘들어질 겁니다. 진짜 큰 문제는 내 일자리가 없어질까 두려워서 의도적으로 AI를 외면하는 거죠. 그건 진짜 도태될 수 있는 지름길입니다. 새로운 시도를 무서워하지 말고 계속 자신의 일을 재정의하는 사람은 새로운 시대에서도 새로운 자리를 만들고 지켜낼 수 있을 겁니다. 역방향으로 움직이는 에스컬레이터에 올라와 있다고 생각을 해야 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뒤처지는 겁니다. 앞으로 나가야지 그나마 현상 유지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세 번째 장에서는 채용과 영입시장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대중화된 법률화된 세상에서 개인과 조직의 취업과 채용은 어떻게 바뀔까요? 먼저 개인부터 한번 보죠. 개인은 어떤 식으로 취업을 하게 될까요? 우선 개인은 AI를 잘 사용하는 개인과 그렇지 않은 개인으로 나눠질 겁니다. 가장 먼저 일어날 변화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이 번역이라는 업무, 전문가들이 어려운 언어를 번역해주는 업무는 모든 분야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법률, 의료, 세무 분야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려운 단어로 전문성을 강조해서 일자리를 보존해 왔지만 이런 어려운 단어는 이제 AI가 번역해 줄 겁니다. 이 송 작가님의 이전 책에 이런 단어가 나옵니다. 당신의 모든 것이 메시지다. 당신의 모든 것이 메시지다. 내가 인터넷에 남기는 모든 것이 나의 메시지라는 겁니다. 이번 이 시대예보라는 책에서는 거기서 한 발짝 더 나아갑니다. 모든 것이 포트폴리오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GitHub 같은 플랫폼들 아시죠? 거기에 내가 남겼던 코딩 흔적들, 그런 것들이 나의 포트폴리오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유튜브, 인스타, 브런치는 글 쓰는 플랫폼입니다. 블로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나의 흔적들이 나의 포트폴리오입니다. 그리고 그게 나의 계급장입니다. 그 나의 포트폴리오는 링크드인 같은 글로벌 이력서 플랫폼이라고 해야 되나요?
글로벌 알바 천국, 뭐 어떤 그런 플랫폼을 통해서 또 전 세계 사람들이 나를 보고 나를 채용할 수 있습니다. 나를 고용할 수 있는 거죠. 작가님이 이거를 글로벌 계급장이라고 말합니다. 글로벌 계급장. 내가 인터넷에 남긴 흔적들이 나의 포트폴리오고 그게 나의 계급이다. 그래서 작가님이 이전 책에서 그냥 하지 말라고 한 거죠. 그냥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그냥 하지 마라. 대충 하지 말라는 겁니다. 내가 인터넷에 남긴 흔적도 나의 포트폴리오가 되기 때문에 대충 하지 말고 포트폴리오라고 생각하고 남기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가장 먼저 했던 질문에 대한 답이 나옵니다. 개인의 취업은 어떻게 바뀔까? 이 답입니다. 기업들은 앞으로 더 노골적으로 가능성 있는 신입이 아니라 처음부터 완성된 숙련자를 모시게 될 겁니다. 이제 이 사람이 숙련자인지 아닌지 알 수 있죠. 말했듯이 나의 모든 것이 포트폴리오, 내가 운영하는 어떤 블로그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의 포트폴리오이기 때문에 내가 숙련자인지 아닌지, 이 사람이 얼마나 치열하게 이런 작업들을 오래 끈질기게 해왔는지 알 수 있죠. 바로 채용이 아니라 영입으로 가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스스로에게 던져봐야 될 질문은 이겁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기업들이 원하는 영입 대상이 될까 하는 거죠. 잠깐 사례를 한번 볼까요? 이 제이콥 콜리어라는 이 사람이 12살에 이런 음반을 냈다고 하네요. 근데 음반을 냈는데 래퍼인데 작사, 작곡, 편곡, 연주, 녹화, 편집, 배포를 모두 혼자서 합니다. 이제 혼자서 할 수 있죠. 개인 스튜디오가 일반화 되었습니다. 유튜브라는 플랫폼 덕분에 AI가 편곡하고 믹싱을 도와준다고 하네요. 또 사운드 클라우드로 직접 음원을 배포할 수도 있고 틱톡과 유튜브로 연주 장면을 실시간으로 방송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바로 조직이 영입하고 싶은 대상이 되겠죠. 완성된 개인, 숙련자들, 음악 분야에만 한한 게 아니겠죠. 모든 분야에서 이런 숙련자들이 있습니다. 스스로 모든 단계, 모든 프로세스를 다 혼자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이 제이콥 콜리어 사례를 봤을 때 개인이 영입 대상이 되기 위한 전략은 아주 명확합니다. 작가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에 접점을 만들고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아서 증거를 획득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모두가 100만 유튜버나 1000만 틱토커가 되어야 된다는 얘기가 아니라 크든 작든 특정 애호와 조예가 있는 동료들에게 꾸준히 성과를 인정받는 것이 중요하다고 책은 말합니다. 이게 하나의 포트폴리오가 된다는 거죠. 본인의 자산을 객관화할 수 있다면 이제 이런 개인들은 더 이상 채용의 일반적인 조건에 맞춰 조직의 자신을 설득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어떤 사람이다, 내가 어떤 일을 할 수 있다 라고 설득할 필요가 없어지겠죠. 말했다시피 모든 것이 포트폴리오니까요. 이미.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나의 모든 것이 포트폴리오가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세상에 보여주십시오. 보여주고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증거로 남기는 겁니다. 그렇게 꾸준히 하다 보면 당신만의 서사가 생깁니다. 얼마나 치열하게 했는지, 얼마나 꾸준하게 했는지, 그리고 나와 같은 공통된 관심사를 가진 동료들에게 인정을 받고 조직에게 인정을 받으면 취업이 아니라 영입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조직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조직은 영입을 하고 싶겠죠. 숙련된 개인들을. 책에서는 조직에서 중요한 걸 몇 가지 제시를 합니다. 먼저 제가 얘기할 거는 필터링과 피드백입니다. 기업들 역시 조직 역시 우선 생존을 해야겠죠. 개인이 그런 것처럼 생존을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중요한 것이 바로 필터링과 피드백입니다. 앞서서 이런 말을 했죠. 앞으로 일을 잘한다는 거는 일을 없애는 게 될 것이다 라고 말했죠. 필터링은 필요 없는 일을 걸러내는 겁니다. 이게 진짜 필요한 과정이야? 라고 계속 물어보는 거죠. 리더들은 바깥에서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고 핵심 질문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게 진짜 필요한 일이야? 이게 필요한 과정이야? 이걸 꼭 해야 돼? 필요 없는 과정이라면 일을 없애는 게 좋은 겁니다. 또 이런 질문도 해야 됩니다. 이 현상이 의미하는 거는 뭡니까? 그래서 지금 당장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뭡니까? 이런 피드백도 해야 되는 거죠. 앞으로 훌륭한 리더는 이런 필터링과 피드백을 잘하는 리더가 될 거라고 책은 말합니다. 또 이전 책, 아까 말했던 이전 책 그냥 하지 말라 에서 이런 말도 나왔었습니다. 미래 인간의 업은 콘텐츠 크리에이터이거나 플랫폼 provider거나 라고 말했습니다. 말하자면 미래는 두 가지 부류의 직업이 존재할 거라는 겁니다. 첫 번째는 유튜버 같은 컨텐츠를 만든 사람들. 유튜버가 아니더라도 뭐 음악, 미술 모든 게 될 수 있겠죠. 어쨌든 내가 컨텐츠를 만드는 사람이거나 넷플릭스 같은 그런 컨텐츠를 공급하는 공급자이거나 둘 중 하나가 될 거라는 그런 말이죠. 송 작가님은 여기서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기업은 콘텐츠 provider가 될 거라는 거죠. 이 앞으로 기업의 조직 체계는 이런 식으로 바뀔 겁니다. 책에 따르면 이런 식으로 바뀔 겁니다. 기업이 있고 어떤 작은 단위의 소규모 유닛이라 해야 될까요? 유닛들이 이렇게 있는 겁니다. 핵개인으로 이루어진 유닛들이죠. 핵개인으로 이루어진 어떤 이런 유닛들이 모여서 조직을 이루고 기업이 될 거라는 거죠. 앞으로는. 이 사람들은 신입이 아니라 이제 영입을 해올 거라는 겁니다. 외부에서. 능력 있는 개인들을 영입해서 그 사람들로 인하금 작은 유닛을 만들고 그 사람들이 콘텐츠를 만들 겁니다. 그 사람들이 만드는 콘텐츠를 공급하는 게 바로 이 기업의 역할이라는 거죠. 콘텐츠 provider가 될 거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그런 역할을 잘하는 게 중요하겠죠. 콘텐츠 provider 역할을 잘한다는 거는 필터링과 피드백을 잘하는 게 되겠죠. 자, 그렇다면은 이것도 중요합니다. 이 사람들이 핵개인, 능력 있는 핵개인들로 이루어진 이 작은 유닛들이 왜 이 기업이라는 큰 조직 안에 머물러 있어야 되냐는 거죠. 기업 입장에서는 이 사람들을 묶어놓을 어떤 그런 요인이 필요하겠죠. 이제 장기 협약 관계는 끝났습니다. 돈으로만 이 사람들을 묶어놓으려 한다면 힘들 수도 있습니다. 블라인드 같은 사이트에 가보면은 요새는 임금이 다 나옵니다. 만약 이런 조직들이, 이런 개인들이 자기가 다른 회사보다 임금을 적게 받는다는 것을 알게 되면은 이 사람들은 주저없이 떠날 겁니다. 능력이 있기 때문이죠. 그럼 기업 입장에서는 고민해야 될 건 이겁니다. 이 개인들을 어떻게 묶어 놓을 것이냐, 어떻게 붙잡아 놓을 것이냐, 어떻게 나의 회사에 머무르게 할 것이냐. 거기에 대한 답이 바로 이겁니다. 공감을 부르는 서사. 이 조직원들에게, 구성원들에게 울림을 주는 서사의 핵심은 목표가 아니라 의미입니다. 의미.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얼마 만에 매출 1조를 달성했다, 수출 얼마를 달성했다, 몇 퍼센트 성장이 일어났다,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핵심 목표는 이제 충성심이라는 단어는 평생 직장이라는 것처럼 다음 세대들은 전혀 감조차 못 참는 희귀한 단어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작가님 말합니다. 창업자, 리더, 조직원, 이 모든 사람들의 관계를 묶어놓는 핵심 열쇠는 충성심이 아니라 자부심이 되어야 합니다. 자부심은 어디서 나올까요? 혹시 그 미스터 선샤인이라는 드라마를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거기에 보면 고씨네, 고씨 집안, 거기에 일하는 노예들은 아주 자부심이 있습니다. 그 고씨네 집안은 흉년에 들면은 곡간을 열어서 먹을 걸 나눠줍니다. 어떤 그런 곳에서 자부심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조직원들이. 수치화된 업적만으로는 존경을 이끌어내지 못한다는 거죠. 이전에 개인들이 모든 것이 포트폴리오라고 했듯이 기업도 이전까지 해왔던 모든 서사가 조직원으로 하여금 자부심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 조직이 그 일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기여가 얼마만큼 치열했는지, 이 회사가 존경을 받아 마땅한지, 존경을 받아 마땅하다면 자부심이 생기겠죠. 예를 들어서 이 나이키 같은 회사는 한 가지의 서사가 있습니다. 어떤 훌륭한 운동선수에 대한 존경, 리스펙, 그런 훌륭한 운동선수를 후원함으로써 스포츠 정신 같은 거를 계속 말을 하죠. 이런 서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리바이스 같은 경우에는 청바지를 처음 만들었던 회사입니다. 근데 아직도 청바지를 만들고 있죠. 이 회사가 이 청바지에서 얼마나 진심인지가 나오죠. 내가 만약에 의류 업종에 일하는 사람이라면은 이런 회사들에 일하는 것 자체로 자부심을 느낄 수도 있을 겁니다. 이 파타고니아라는 회사도 그렇습니다. 파타고니아라는 회사는 어떤 지구를 위한 옷을 만든다 라는 어떤 그런 신념이 있죠. 이 창업자가. 파타고니아가 유명해졌던 게 그런 광고를 한 적이 있었죠. 자기네 옷을 사지 말라는 겁니다. 자기네 옷을 사지 말고 우리 옷은 10년 동안 입을 수 있고 혹시 해지면은 가져오면 수리해주겠다. 당신들이 우리 옷을 사는 게 지구한테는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너무 많이 사지 마라 우리 옷을. 지속 가능한 자연을 위해 해왔던 파타고니아의 서사, 이런 것들이 자부심을 만들어내겠죠. 존경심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또 제가 여기 한 가지 빼먹었는데 또 기업들은 즉각적인, 글씨가 좀 악필입니다. 즉각적인 보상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앞서 말했듯이 완성된 숙련된 개인들이 모여서 조직을 이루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보상을 즉각적으로 해줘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전까지는 회사에는 신입사원이라는 게 존재했죠. 일을 잘 못하는 사람들이 일을 배우는 기간이라는 게 존재했던 겁니다. 지금은 네가 보상을 적게 받지만은 일이 숙련되고 직급이 올라가면은 거기에 대한 보상을 해주겠다 앞으로. 지금은 우선 선배들이 먼저 보상을 받고 네가 선배 자리에 올라가면은 보상을 해줄게 라는 어떤 암묵적인 약속이 있었던 겁니다. 보상을 뒤에 하려고 했던 거죠. 하지만 이 능력과 인공지능으로 무장된 이 핵개인이라는 사람들은 이미 어느 정도 완성된 사람들입니다. 즉각을 바로 해주지 않으면은 바로 회사를 그만둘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는 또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이 회사가 나보다 오래 지속 가능할지도 확실치 않은 세상이죠, 요즘이. 근데 어떻게 나중에 보상을 해줄게 라는 말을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말을 믿을 수가 없겠죠. 나중에 보상해줄게 라는 말을. 그러니까 즉각적으로 보상을 해줘야지 이 개인들을 잡아놓을 수 있습니다. 이 개인들을 잡아놓기 위해서는 기업은 콘텐츠 provider의 역할을 해야 합니다. provider 역할을 잘하기 위해서는 피드백과 필터링을 잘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개인들을 잡아놓기 위해서는 공감을 부르는 서사, 존경할 만한 서사가 필요하고 즉각적인 보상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전통적으로 우리 기업들은 신입을 뽑아서 육성하는 시스템이었습니다.